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위즈웰 글로시업 에어프라이어로 더욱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 5.5L 대용량의 저소음 기능까지 갖춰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16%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필립스 에어프라이어로 더욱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 42% 할인된 가격으로 86,780원에 만나보세요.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주방 공간 활용도 높고 간편하게 맛있는 요리가 완성됩니다. 3위입니다. 주방을 빛낼 멋진 에어프라이어 대우스텐 에어프라이어 4.5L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5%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라쿠진 올스텐 스마트 에어프라이어 오븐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25L 대용량의 스마트 기능까지 33% 할인된 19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 훌륭한 가성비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1위입니다. 한경희 안심쿡 올스텐 오븐형 에어프라이어 1호L HAF-B025WT 5% 할인된 15만 1,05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1호L 용량으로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더욱 안심하고 건강하게 요리하세요.